그건 오빠가 뜯는 거야. 다 뜯어보자. 야, 그건 오빠가 뜯어야지.
여기 좀 봐보세요. 우와.
아니야, 아직 있어.
아직 있다고? 두 개였잖아.
없잖아. 응?
몇 개야?
3개.
채은이 용돈 갖고 산 거야?
아니, 엄마가 3개 산다고 했어.
어, 그래.
한번 뜯어보자.
오빠가
야, 오빠
야, 오빠 생일인데, 채은아?
뜯어야지.
하나는 네가 뜯어, 그럼.
채민이 두 개 네가 뜯어.
어?
전설.
VMAX.
오! 전설!
예!
엄마, 근데 VMAX인데 특성 있다?
나머지 두 개도 뜯어줘, 채민아.
우와. 야, 생일이라고 VMAX 나왔어.
이건 오빠야?
내가 그냥 들고 있기만 할게. VMAX, VMAX.
야, 이발 일단 이것만 먼저 할게.
오빠 반만 뜯어놓게.
그냥 하면 돼.
이건 없는 것 같아.
자,
없어.
오빠.
더 있는 것 같아.
없어.
없네?
전설 하나 성공!
전설 하나, 당첨!
그아!
여기 봐주세요.
안녕. 7살, 5살 안녕.
생일 축하해.
네.
사랑해.
오늘 며칠이야?
오늘 11년 11월 7일.
2021년 11월 7일.
축하해.
네.
사랑해.
다 뜯는 거야?
네.
전달 나왔습니다.
엄마 이러고만.
채민아, 엄마 와봐. 안녕.
사랑해.
엄마가 진짜 이거 있다고 안 해?
채민이도 사랑해.